지금 시술은 곱슬머리에서 손상된 모발에서 웨이브 머리에서 환원 후 시술하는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파마입니다. 그러니까 복구 매직과 복구 클리닉을 동시에 시술하는 레시피입니다. 특히 손상이 많은 머리, 탄머리에서도 효과적이고 녹은 머리에서 시술하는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올레팀 복구 매직 클리닉 펌을 동시에 시술하는 레시피입니다. 예, 고객님께서는 두 번째 방문입니다. 예전에 탄머리에서 손상된 모발에서 시술 한번 했고요. 오늘 또 방문해서 시술하고 계십니다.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퍼머를 한번 경험한 고객님은 절대 다른 시술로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신델라 클리닉의 두세 배 효과가 있고 유지력도 두세 배입니다. 신델라 클리닉 후에는 파마가 어렵지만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퍼머는 시술 후에 파마가 가능합니다. 미용사로서 진짜를 알아보는 안목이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이 레시피를 배우시고 시술해 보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펌은 김송정 머리터에서만 교육이 가능합니다. 현재 시술할 수 있는 미용실은 전국에 스무 군데도 되지 않습니다.